안녕하세요. 지금부터 K-팝 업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투애니원의 메인보컬 박봄이 돌연 양현석 전 와이지 대표를 고소했다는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양현석이라면 박봄에게는 거의 아버지 같은 존재였잖아요. 투애니원을 탄생시킨 장본인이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고소장을 들고 나왔다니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더욱 놀라운 건 온라인상에서 한 네티즌이 던진 폭탄 발언입니다. 이번 고소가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둘 사이에 뭔가 심각한 일이 있었다는 건데 지금부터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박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푸른 박봄이라는 의미심장한 글과 함께 고소장 사진을 올렸습니다. 고소장을 자세히 보니 정말 심각하더라고요. 고소인은 박봄, 피고소인은 양현석, 그리고 죄명은 사기와 횡령이었습니다. 박봄 측 주장에 따르면 양현석이 정당하게 지급해야 할 수익금을 장기간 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한 수사와 법적 처벌을 요구한다고 명시했어요. 특히 눈에 띄는 건 무려 육경 사천이백칠십이조 원의 수입금 미지급을 주장했다는 점입니다. 현재 박봄의 소속사도 당황스러운 상황인 것 같아요. 박봄 씨를 저희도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라며 양현석 와이지 총괄 프로듀서 고소 건도 현재 확인 중이라고 밝혔거든요. 그렇다면 박봄에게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박봄은 서울 출생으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홀로 미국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서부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서 중학교를, 동부 메인주 굴드 아카데미에서 고등학교를 마쳤어요. 흥미로운 건 유학 중에 가수 오디션에 합격했다고 어머니께 말씀드렸을 때였습니다. 어머니는 즉시 미국으로 날아와서 딸을 혼내시고는 가수의 꿈을 포기시키기 위해 한인이 적은 메인주로 이사를 시켰다고 해요. 가수의 꿈에 반대당한 박봄은 굴드 아카데미 졸업 후 레슬리 대학교에서 심리학을 전공했습니다. 하지만 가수에 대한 열정은 쉽게 꺼지지 않았죠. 결국 부모님 몰래 보스턴 버클리 음악대학으로 편입했어요. 한국으로 돌아온 박봄은 삼 년간의 끈질긴 도전 끝에 이천오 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연습생이 되었습니다. 양현석의 말에 따르면 떨어져도 다음 해에 다시 나타나서 계속 도전했고 삼 년째에 마침내 합격했다고 해요. 심지어 오디션장에서 와이지가 아니면 가수 안 할래요 하는 당돌한 발언까지 했다니까요. 박봄이 대중에게 처음 각인된 순간은 이천육 년 이효리, 이준기와 함께한 애니콜 애니스타 광고였습니다. 이효리의 대역으로 무대에 선 이효리 닮은 꼴 역할이었는데 독특한 음색과 아름다운 외모로 큰 화제를 모았어요. 이후 투애니원으로 데뷔한 박봄은 멤버들 중에서도 가장 많은 사랑을 받는 인기 멤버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승승장구하던 박봄의 인생을 한순간에 뒤바꾼 사건이 터졌어요. 이천십 년 시월 박봄이 규제 약물인 애더럴을 세관 신고 없이 미국에서 국내로 배송한 혐의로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 사실이 사 년 후인 이천십사 년 유월 삼십일 세계일보 보도로 세상에 알려지면서 엄청난 논란이 일었어요. 박봄은 이천십 년 시월 국제우편을 통해 향정신성 약품으로 분류되는 암페타민이 함유된 애더럴 팔십이 정을 허가 없이 한국으로 배송했습니다. 당시 박봄의 할머니가 물품을 받으셨다고 해요.
해당 물품은 인천국제공항 세관에서 바로 적발되었고 검찰은 의도적으로 일주일간 단속했지만 그동안 사용된 애더럴은 단 한 정에 그쳤다고 확인했습니다. 박봄이 일반인과 달리 신분이 명확한 연예인이라 도주 우려가 없고 오남용이나 오락 목적이 아닌 치료 목적임이 증명되어 기소유예가 결정되었어요. 당시 와이지에서는 미국에서는 합법적인 약물이라 박봄도 헷갈렸을 것이라며 쉴드를 쳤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미국에서도 암페타민 성분 각성제의 대리 처방과 해외 반출은 연방법 위반이었고 애더럴의 오남용 문제도 이미 심각한 상황이었거든요. 더 큰 문제는 이것이 봐주기 수사가 아니냐는 의혹이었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박봄은 무려 오 년간 자숙하며 활동을 중단했어요. 분명 잘못은 있었지만 너무 과한 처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았죠. 오 년 후 박봄이 입을 열었습니다. 본인은 절대 불법 약물을 한 적이 없으며 배송한 애더럴은 미국에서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제로 널리 사용된다고 밝혔어요. 젤리에 섞어서 들여온 것에 대해서는 각각 따로 포장하여 젤리류라고 표기했을 뿐 젤리로 위장한 것은 아니다라고 해명했습니다. 할머니 댁으로 국제우편을 보낸 이유에 대해서는 투애니원 정규 앨범 활동으로 숙소를 자주 비웠고 숙소 이전을 준비 중이어서 예전부터 할머니 이름으로 미국 짐을 보내왔다고 설명했어요. 국내에 규제 성분이 없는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제 대체약이 있었음에도 애더럴을 고집한 이유에 대해서는 국내에서 치료약을 바꿨지만 애더럴에 비해 효과가 떨어져서 병세가 악화될까봐 걱정됐다고 했습니다. 의사로부터는 애더럴이 국내에서 유통되지 않아 구할 수 없다는 설명만 들었을 뿐 규제약이라거나 배송 시 세관 신고가 필요하다는 정보는 전혀 제공받지 못했다고 주장했어요. 정리하면 박봄의 입장에서는 미국에서 복용하던 약을 계속 먹기 위해 불법인 줄도 모르고 들여오다가 범죄자가 된 셈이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비판도 있었지만 박봄의 상황을 이해하는 목소리도 많았어요. 이후 박봄은 성공적으로 솔로 데뷔도 하고 별다른 문제 없이 지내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심각한 문제는 지금부터였어요. 박봄이 배우 이민호와 결혼했다는 허위 주장을 에스엔에스에 반복적으로 올려서 논란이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박봄은 에스엔에스에 자신과 이민호의 사진을 함께 올리며 진심 남편이라는 글을 게시해서 열애설이 불거졌어요. 박봄 측 관계자는 단순 팬심에 올린 것으로 보인다. 두 사람이 연애하는 건 아닐 것이라고 해명했고 이민호 측은 무대응으로 일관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박봄은 인스타그램 부계정을 개설해서 다시 자신과 이민호의 사진을 업로드하며 내 남편 이인호라고 포스팅해서 또 논란이 생겼어요. 사 일 후인 이월 십오일에도 내 남편이 맞아요. 사랑해요 여러분이라는 내용의 게시물을 올렸다가 결국 삭제되었습니다. 심지어 포스팅 삭제 후에도 팬들과의 댓글 소통을 통해 계속해서 이민호는 내 남편이 맞다. 회사가 게시물을 지웠다고 주장했어요. 이런 상황에 대중들은 박봄의 정신건강 상태가 소속사는 물론 가족, 멤버들을 포함한 가까운 지인들조차 통제 불가능할 정도로 악화된 것 아니냐는 우려를 쏟아냈습니다.
네티즌들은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할 것 같다, 망상장애인가 등의 반응을 보였어요. 실제로 박봄은 올해 투애니원 활동과 에스엔에스 행보에서 심리적, 정신적으로 불안정해 보이는 모습들이 여러 차례 포착되었습니다. 무대에서 순간 멍하니 서 있어서 위험할 뻔한 상황에 다른 멤버의 도움을 받아 겨우 대형을 맞출 수 있었고, 앞서 말한 이민호 에스엔에스 사건도 있었죠. 이런 상황에서 박봄은 현재 모든 활동을 잠정 중단하고 휴식에 들어갔습니다. 소속사 디네이션 엔터테인먼트는 박봄이 투애니원의 향후 일정에 함께하지 못하게 됐다며 최근 의료진으로부터 충분한 휴식과 안정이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은 만큼 깊은 논의 끝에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됐다고 발표했어요. 그런데 이런 소식이 전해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갑자기 양현석을 고소했다고 선언한 겁니다. 박봄의 돌발 행동이 심각해지자 소속사 측이 다시 해명에 나섰어요. 박봄의 투애니원 활동과 관련된 정산은 이미 완료됐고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한 고소장은 접수된 사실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즉, 박봄이 혼자서 작성하고 혼자서 도장을 찍은 셈이라는 거죠. 이렇게까지 사건이 흘러가는 걸 보니 현재 박봄의 정신 상태가 상당히 불안하고 정상적이지 않다는 게 느껴집니다. 하빨리 적절한 치료를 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대중들에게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박봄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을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